안녕하세요, 승준아빠입니다. 날씨가 따뜻해진다고 해서 한적한 시골 마을에 방문했는데요. 바람은 많이 불지만 봄냄새가 물씬 풍깁니다. 햇볕이 좋은 곳에는 이렇게 식물들이 많이 올라왔더라고요. 오늘 소개할 주인공은 가장 흔하게 자라는 잡초로 알려진 갈퀴덩굴입니다. 갈퀴덩굴은 꼭두선이과의 두해살이 덩굴식물로 주로 길가 또는 빈터에 서식하고요. 원줄기는 60에서 90cm까지 자랍니다. 갈퀴덩굴은 전 세계에 약 300종이 있으며 우리나라에는 약 14종이 분포하고 있습니다. 길가나 이 빈터 위에도 이 들이나 경작지, 황무지, 묵밭, 가수 농장에서도 흔히 보이는 식물입니다. 찾는 것은 그리 어렵지 않아요. 이 갈퀴덩굴의 특징은 잎을 유심히 보시면 이 털과 돌기가 있고요. 이 끝에 뾰족한 가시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줄기는 네모지고 능선에 밑으로 향한 이 가시털이 있어 다른 물체에 잘 붙습니다. 6개에서 8개의 잎이 우산살처럼 돌려나는 모습이 독특하고요. 잎자루는 거의 없습니다. 이 약리작용에서 갈퀴덩굴의 알코올 추출물이 혈압을 낮추는 작용이 있다는 것이 밝혀졌고요. 개에게 1에서 1.5g을 생약으로 정맥에 주사한 결과 즉시 효과가 나타났으며 독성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갈퀴덩굴은 씨를 포함한 이 모든 부분을 약재로 쓰는데요. 한방에서는 7월에서 9월에 전초를 채취하여 말린 것을 산완두라고 합니다. 진통, 이뇨, 해독, 소종 등의 효능을 가지고 있으며 멍이 든 피를 풀어주는 작용도 합니다. 여기서 이뇨는 소변을 잘 나오게 하는 거고요. 소종은 이 부은 종기나 상처를 치료하는 겁니다. 적용질환은 타박상을 입어 멍이 들거나 통증이 있는 경우에 치료약으로 흔히 쓰이고요. 신경통, 임질, 혈뇨, 장염 등을 다스리는 약으로 사용하며 악성 종기와 종양을 치료하기 위해서도 사용하는데 식도암, 자궁경부암, 유방암, 장에 생기는 악성 종양 치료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갈퀴덩굴 대표적 효능 알아보겠습니다. 암 치료에 효과적인데요. 갈퀴덩굴에는 퀘르세틴 성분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성분은 암세포에 공급되는 영양소와 산소를 차단해 암의 성장을 막아주고요. 정상세포가 암세포로 바뀌는 전 단계에서 암 발생을 차단해 준다고 합니다. 갈퀴덩굴로 암을 치료한 임상보고가 중약대사전에 나와 있었는데요. 유선암, 식도암, 악하선암, 자궁경부암 등을 치료한 9건 가운데 증상이 없어지고 객관적 검사에서 종양이 사라졌다고 인정되고 체력이 회복되어 1년 이상 관찰한 결과 재발하지 않는 경우가 1례 한 건이죠. 증상이 거의 없어지고 종양이 눈에 띄게 작아지고 체력이 어느 정도 회복되어 1년 이상 지속된 경우 2례, 무료가 3례였습니다.
또 다른 실험에서 양성 종양 6건을 치료한 결과 그 가운데 뚜렷한 효험이 1회, 유효가 4례였습니다. 치료기간은 가장 짧은 경우가 1개월 남짓이고 가장 긴 경우가 2년이었는데요. 장기간 복용하여도 독성 반응이나 부작용은 없었습니다. 극히 일부 환자는 복용 후 현기증과 구역증이 나타났지만 흑설탕을 넣고 복용하면 반응을 가볍게 할 수 있으며 동시에 자양강장의 토종약초를 복용하면 저항력이 강해져서 부작용이 거의 사라진다고 나와 있습니다. 암에 참 좋은 효능을 가지고 있죠. 두 번째 알려드릴 효능은 당뇨병 치료에 도움을 줍니다. 갈퀴덩굴에 함유된 루틴 성분이 항당뇨병 작용을 해주어 고지방으로 인한 당뇨병 치료에도 도움을 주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한 임상실험 결과 정상적으로 식습관을 유지하고 갈퀴덩굴을 복용하게 했을 때 지방 함량과 혈액의 당 함량이 현저하게 낮아지는 효과를 보였습니다. 갈퀴덩굴을 섭취하실 때 또 비타민C와 함께 드시면 당뇨병에 더욱 좋은 효과를 보실 수 있다고 하니 참고하시고요. 이외에도 혈관 청소부라 할 정도로 혈관 질환에 좋은 퀘르세틴이 들어있어서 혈관 건강에 도움을 주고요. 또 고혈압 증상에 뚜렷한 효과가 있으며 풍습으로 인한 관절염 및 골격과 근육의 마비를 풀어주고 인대가 늘어나거나 찢어진 것과 종기에 짓지어 붙이면 효험이 있습니다. 아주 좋죠. 예. 구하기도 쉽고, 예, 사용 방법 알아보겠습니다. 이른 봄에 갓 자란 연한 순을 꺾어다가 나물로 먹을 수 있는데요. 쓴맛이 강해서 끓는 물에 데친 다음 하루 정도 흐르는 물에 담갔다가 간을 맞추어야 합니다. 제가 조금 먹어보았는데요. 새순이 나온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쓴맛은 별로 없었고요. 신선한 야채 맛이 났습니다. 즙으로 먹거나 나물로 무쳐 먹으면 좋을 것 같더라고요. 갈퀴덩굴을 약용으로 쓸 때는 6월에서 8월 사이에 씨를 포함한 풀 전체를 채취해서 바람이 잘 통하는 그늘에서 말려서 약으로 사용합니다. 갈퀴덩굴은 식도암, 자궁경부암, 유방암, 대장암 치료에 효과가 있는데요. 암이 아닌 일반 증상에는 건조한 갈퀴덩굴 6에서 15g에 물 1리터를 붓고 1시간 달여서 5, 6회로 나누어 먹습니다. 암에는 신선한 생잎 줄기 300g을 즙으로 내어 하루 2번 마시고 말린 전초 36g을 1시간 정도 물로 뭉근히 달여서 여러 차례 나누어 먹으면 좋습니다. 타박상이나 관절염에는 짓지어서 붙이면 되고요. 어렵지는 않죠. 부작용을 알아보았는데요. 이 갈퀴덩굴은 아직까지 별다른 부작용에 대한 보고가 없습니다. 부작용이 없다고 해도 적당량을 사용하시거나 처음에는 조금씩 먹다가 차츰 늘려서 사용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이상 갈퀴덩굴 효능 알아보았습니다. 길가에 흔하게 자라는 갈퀴덩굴이 항암 효과까지 있다는 것이 좀 놀랐습니다. 지금 시골 길가나 산기슭에만 가도 쉽게 구할 수가 있어요. 참고하시고요. 저희는 더 좋은 정보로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